시간이 남아! 시간이 남아! 오, 빨리 잡히는데. 아, 십 초 남았잖아. 어, 뭐야 이거. 예. 캐리. 이게 뭐야? 삼만 칠천 개 쓰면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확률 창렬이에요. 그냥 양악하는데 내가? 나노겐 고고. 시간이 남아! 시간이 남아! <laughs> 시간이 남아! <laughs> 시간 언제 끝나 용검. Nope. 야, 근데 방금 오검맨도 왜 못 밀었냐? <laughs> 어, 좀 아깝고.
오케이.
아, 디바야! 그걸 밀면! 디바야! 그걸 밀면 어떡해! 하지만 넌 못 살아. 어, 살겠는데. 오케이, 잘 죽고. 아피. 아, 미친 자뽕. 아, 하나 셀프뽕. <laughs> 저 르킹 크기가 작아진 것 같은데 아닌가? 아, 기분 탓이야 진짜 이거? 아, 작아진 것 같은데? 아, 봐봐. 아, 작았어, 작아. 야, 너, 나랑, 야, 겐지랑 똑같아 키가. 야, 작아, 작아졌다, 작아졌다 저거. <laughs> 야, 르킹 개째만해. <laughs> 야, 이거 뭐야 이거. 좀 앞으로 당겨주고. 야, 이래도 이천 남아. 레전드. 잘라주고. 우리 오케이. 잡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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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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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죠? 안돼, 너무 아프다. 잡았죠? 오! 어? 아까 작아 보여, 작아 보여. 어허, 쉿! 쉿! 쉿!
아, 망했네? 어딨어, 얘네. 아, 망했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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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 아, 몰라, 화물 밀어. 근데 이거 지겠는데? <laughs> 엄마야. 온다. 그가 온다. 응, 안 돼. 아! 이걸 지네? 이걸 <laughs> 개사기. <laughs>